2월 2일 복된 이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은 누가복음 10장 25절에서 37절의 말씀입니다. 이제 말씀을 살아낼 차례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흐름상 오늘 본문의 후반부에 해당하는 38절에서 42절의 말씀은 추 Ra's 속 시원한 강해에서 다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기 위하여서 질문을 하게 됩니다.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라는 질문이었죠. 율법 교사로서 이미 그 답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느냐라고 다시 반문하게 되죠. 네가 읽지 않았느냐라고 하시면서 반문하신 것인데, 그가 대답하여 이르기를 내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신명기 6장 5절의 말씀을 인용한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또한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레위기 19장 18절의 말씀을 인용합니다. 율법교사의 대답에 예수님은 옳도다라고 하시면서 아주 중요한 다음 스텝을 말씀을 하시는데 이것을 행하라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우리에게 이 행함이 필요한 것인데 이것을 행하면 예수님은 그러면 살리라 라고 말씀을 하시죠. 율법교사 역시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다시금 예수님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라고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웃이 누구인지 여러분 물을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나 아닌 모두가 내 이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의도가 있는 그 질문에 예수님은 한 비유를 통해서 그 답을 율법교사로 하여금 얻게 하시는데, 여러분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 사람이 강도를 만나게 되는데 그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내버려 두고 그냥 떠나게 됩니다. 도망간 것이죠. 그렇게 길가에 버려진 그의 앞으로 사람들이 지나가게 되는데 제사장과 레위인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게 됩니다. 모른 척하고 지나간 것이죠. 하나님의 선택된 민족이라 자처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해내지 않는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못한 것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하지 않은 것이죠. 하지만 여행하는 중 지나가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요, 여러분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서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로 그 상처에 붓게 됩니다. 응급처치를 한 거예요. 그리고 싸매고서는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주게 됩니다. 그런데 그 이튿날 떠나면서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맡기면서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고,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지급하겠노라고 얘기합니다. 사마리아 사람은 이 시간과 비용을 들여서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어주었다라는 것이죠. 이 비유를 마친 예수님은 율법교사에게 야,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겠느냐라고 얘기를 다시 한번 물으십니다. 누가 봐도 여러분 사마리아 사람 아닙니까? 하지만 율법 교사는 이것을 말하고 싶지 않았어요. 자비를 베푼 자다라고 대답할 뿐이었습니다. 이에 예수님은요, 다른 말씀은 하지 않으시고 그러면 너도 가서 그렇게 하라고 말씀을 하게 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 그 사랑의 실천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거하게 만드는 솔루션이다라는 거예요. 그 말씀은 율법교사도 이미 알고 있지 않았습니까? 이 말씀을 행할 때에, 그러니까 삶에서 살아내는 말씀이 될 때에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영원한 생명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구원에 대한 믿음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그 말씀을 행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존재 아닙니까? 그래서 내가 그 이웃을 주의 사랑으로 끌어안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으로 드러나는 것이다 라는 것도 여러분 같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주의 말씀을 살아내므로 누군가의 이웃이 되어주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범위를 제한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제한하는 것은 내 생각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은, 예수님의 일하심은 절대 제한이 없습니다. 주의 말씀을 오늘도 듣고 그래서 아셨습니까? 깨달으셨습니까? 그 말씀 믿어내셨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정말 잘하셨는데 한 걸음 더 나아가 하나님의 놀라운 그 말씀을 오늘의 삶 가운데 실천해 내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일하심의 주인공 되는 여러분들의 복된 오늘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